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내 귀가 이상한가? 내가 잘못 들었어?
아닙니다, 선생님. 저도 들었습니다. 저도요. 저도 들었습니다. 선생님들, 드디어 독립이 되었습니다. 이제 자유의 몸이 되셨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이 자유로운 공기, 나의 삶은 이제 덤으로 사는 것. 나 이제 남은 인생을 나라와 겨레를 위해 바치리라. 그리움 서러움 떨쳐내고 일어날 그날이 왔다. 세상에 알리리라. 우리가 이 빛나는 청춘을 바쳐 그토록 지키고자 했던 것을.
선생님! 여길 보십시오.
잠들었던 이 시대의 벌판에 주인들 맨발로 녹슨조 울리며 달려나온다.
저희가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새들처럼 수줍게 숨죽이던 이 시대의 벌판의 지식인들
만세!
맨손에 태극기 들고서 달려나온다.
만세!
아픔을 아픔이라 못하고 어둠을 어둠이라 부르지 못한 지난 겨울 얼었던 입으로 불러본다 조국의 이름을.
대한독립!
지난 겨울 얼었던 입으로 불러본다 조국의
야, 게이조! 게이조 에키데스! 저 이런 안내방송도 이제 우리말로 바뀌겠죠, 선생님? 자, 종로로 갑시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어쩌면 그리도 길었던가 제 이름을 빼앗기고 경성이라 불린 지 35년 지나갔네.
만세!
바람에 타버린 강산 검은 죄가 된 어머니 가슴 이제 다시 제 이름을 찾을 날 밝았다. 만세 소리 역 앞에 울리니 제 모습 찾을 날이 왔다.
보이십니까? 보이십니까? 빼앗긴 조국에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 흔들리는 풀잎에도 눈물이 나던 감성으로 16 꿈으로 가득 찬 안성역에 도착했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종로에서 꿈을 꾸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고통스러웠던 35년이 지나 봄이 왔습니다. 조국이 돌아왔듯 그 시절의 열정 앞에 저 다시 무릎을 꿇고 그들이 빼앗아간 우리말 사전의 꿈을 반드시 반드시 되찾겠습니다.
강물이 흘러가듯 그치지 않고 흐르네 우리의 한 우리 서로 길고 길어 그칠 줄 모르고 그리움 서러움 떨쳐내고 일어날 그날이 오면 세상에 알리리라 우리가 왜 빛나는 청춘을 바쳐 무엇을 지키고자 했었는지.
가자 경성으로. 우리말 사전의 꿈을 위해.
여기요. 고맙습니다. 모두의 꿈을 위해 계속 말을 모아주십시오. 이쪽입니다. 수고스럽지만 조금 더 뛰어주세요.
우리의 말들을 모은다. 말은 우리의 생활이고 우리의 정신.
선생님, 이쪽이요. 예.
우리의 말들을 모은다. 선생님! 말은 우리의 생활이고 우리의 정신. 새로운 말이에요.
이쪽으로.
우리의 말들을 모은다. 말들을 모아.
우와. 선생님, 각 지역에서 학생들이 보내온 것들입니다.
와, 제법 많은 말들이 모이고 있는데?
하하, 그러니까요.
소갈머리, 버르장머리, 소견머리, 인정머리, 주변머리, 제시머리, 일머리, 끄트머리.
선생님의 큰 머리!
이런 버르장머리?
돌머리! 내가 한 말, 네가 한 말, 할머니가 어제 하신 말씀도 옆집 아저씨 술주정도 한마디도 놓치지 않는다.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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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말들, 세상의 모든 말들을 모아본다.
얼간, 얼뜨기, 얼빙이,
얼간이, 얼뜨기, 얼빙이, 얼빠지다.
얼척이 없다.
이거 봐봐. 얼이 있고 없고로 나뉘듯 알도 같은 목적으로 쓰이는 것 같아.
아, 알맹이, 알짜배기, 배알.
알맹이, 알짜배기, 배알.
넋도 얼과 같은 뜻으로 쓰는 말 같네요. 넋두리 넋꾸지기 넋두리 넋거지 넋두리 넋 넋 넋 넋 넋.
여기요. 고맙습니다. 고생스럽지만 힘내서 달려주세요.
시장에서 등장하는 모든 말들도 모은다.
여보, 여보시오, 여보시게, 여보게, 여보하라.
무릎 꿇며 하는 모든 말들도 모은다. 빨래터에서 수다 떠는 모든 말들도 모은다.
반찬, 구, 일, 놀, 구경.
모두 함께 마음을 모아 힘 모아 힘껏 뛰며 모은다.
자, 여러분, 우리 말을 위해 조금 더 뛰어봅시다!
우리의 말들을 모은다. 말은 우리의 생활이고 우리의 정신. 우리의 말들을 모은다. 말은 우리의 생활이고 우리의 정신. 우리의 말들을 모은다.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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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말들, 세상의 모든 말들을 모아본다.
선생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다른 선진국들처럼 사전을 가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29년 만에 6권의 조선말 큰 사전이 완간되어 세상에 나온 감회가 어떠십니까?
이 사전을 위해 그동안 많은 동료들이 말 못할 고초를 겪었습니다. 신명균 선생은 일본의 자결로 항거하였고 이은재와 한징 선생은 조선어학회 사건으로 고문을 받다 유명을 달리했습니다. 또 제자 윤동주는 우리말로 된 아름다운 시를 썼지만 후쿠오카 형무소에서 안타깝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비록 사상으로 갈려 다시는 만날 수 없는 곳에 계신 김두봉 선생님까지. 그들의 피와 땀이 없었다면 이 어찌 감격스러운 날이 올 수 있었겠습니까? 이 사전을 그들의 영절에 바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쓰지 못하고 읽지 못함에 자신의 마음조차 전달할 수 없었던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과 제 스승이신 주시경 선생님께 이 사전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전을 통해 평등은 비로소 시작되리라. 지식의 평등, 배움의 평등, 우리 열정의 횃불을 들자. 우리 열정의 횃불을 들자. 한글은 선생님의 유언, 한글은 사람들의 사연, 누구 하나 알아주지 않아도 나의 한글은 사랑하는 이들의 삶이라 목숨이라.
선생님, 현배분.
스스로 꿈이 돋고 싹이 나고 가지가 자라듯이 오늘은 비록 작은 씨앗이지만 내일은 푸른 나무 되리라.
선생님,
한글, 한글, 우리의 정신.
그렇게 금수강산 수놓은
우리 맘속에 숨쉬는 말, 핏줄 속에 살아있는 말, 우리의 얼을 담은 우리의 한글.
우리 맘속에 숨쉬는 말, 핏줄 속에 살아있는 말, 우리의 얼을 담은 우리의 한글.
한글은 목숨이.